예, 안녕하세요. 장신괴테입니다. 잘 지내셨죠? 네, 오늘은 유대인의 3대 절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우리나라 절기도 아닌데 굳이 이스라엘의 절기까지 알아야 되나 이런 생각이 드실 수도 있는데요. 하나님께서 이 세 가지 절기에는 반드시 이스라엘 남자들은 뭐 성막에든 아니면 성전에든 반드시 올라와서 지키라고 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세 가지 절기는 좀 굉장히 중요하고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라고 했을 때는 다 이유가 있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저희들의 신앙에도 좀 연결이 많이 되는 부분이 있고, 사실 목사님들의 설교 가운데서도 이 절기들은 자주 언급이 되기 때문에 알아두시면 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먼저 가장 중요한 유월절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을 할 당시에 하나님께서 애굽 땅에 10가지 재앙을 내린 건 아시죠? 그 중에 마지막 재앙인 장자의 죽음, 모든 첫 번째 난 사람이든 짐승이든 다 죽이신 재앙인데요. 그 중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죽음의 사자들을 넘기는 방법이 무엇이었냐면, 아시겠지만 집집마다 문에다가 그렇죠, 문설주에 어린 양의 피를 이렇게 발라서 죽음의 사자가 그것을 보고 넘어갈 수 있도록 했거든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죽음의 화를 면할 수가 있었는데요. 이 유월절이라는 것은 한자어예요. 넘을 유, 넘을 월. 그래서 넘는다는 뜻이죠. 죽음이 넘어갔다는 뜻이고요. 아시다시피 영어로는 똑같이 pass over라고 해서 넘어갔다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죽음이 넘어갔다는 뜻이고요. 이 유월절은 성경에 보면 이제 유대력으로 1월 14일 저녁에서부터 다음날 아침까지 지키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유월절에서부터 일주일간 그 무교병이라고 그래서요, 누룩을 넣지 않은 빵이죠. 이렇게 부풀지 않는 얇은 빵을 일주일 동안 먹는 것을 무교절이라고 하는데요. 그래서 유월절, 무교절 이렇게 같이 지키는 절기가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는 맥추절 되겠습니다. 맥추절은요, 제가 오순절 설명할 때 한번 얘기를 한 적이 있었죠. 네, 이제 이 맥추절은 유월절로부터 50일이 지난 날이 되겠고요. 그래서 이제 유월절로부터 50일 지났다 그래서 칠칠절, 그쵸? 7절, 네. 7 곱하기 7. 그리고 또 오순절이라고도 부른다고 그랬죠? 예, 5 곱하기 10. 그래서 처음 열매를 맺는 절기라고 그래서 또 초실절. 그리고 이제 그 처음 열매가 보통 이렇게 보리였기 때문에 맥추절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요즘으로 치면 이제 한 5월, 6월쯤 되거든요. 네, 그래서 처음으로 곡식을 주심에 감사해서 이 맥추절을 지키게 되어 있고요. 지금으로 치면 맥추감사주일 있죠. 맥추감사주일 보통은 이제 저희들이 7월 첫째 주에 이렇게 지키고 있죠. 이제 지난 앞선 반년 동안 하나님께서 지켜주신 은혜에 감사하여 이렇게 맥추감사절을 지키게 되는데요. 그것의 기원이 바로 이 맥추절 되겠습니다. 자, 이제 세 번째가 이제 장막절입니다. 장막절. 예. 장막절이라고도 하고 이제 초막절이라고도 하죠. 초막절. 왜 그러느냐? 이 절기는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생활을 할 때 40년 동안 지내면서 어떻게 지냈습니까? 네. 천막을 치고 텐트 생활을 했었죠. 네, 그것을 기념하기 위해서 이렇게 장막절, 초막절, 또 수장절이라고도 부르거든요. 이런 이름들을 가지고 있다는 것도 좀 기억해 두시면 도움이 될 것 같고요. 성경에 보면 이제 7월 15일로 되어 있어요. 7월 15일. 그리고 요즘으로 치면 한 9월에서 10월쯤 되거든요. 네, 그래서 텐트를 치고 7월 15일부터 일주일 동안 7일간 이제 텐트 생활을 하는 것이죠. 그렇게 하면서 이제 우리 예전에 우리 조상들이 광야 생활을 하면서 이렇게 천막을 치고 살았다. 그런 것들을 이제 서로서로 얘기도 하면서 우리가 하나님 더 잘 믿어야 된다. 이런 얘기를 했겠죠. 요즘으로 치면 9월에서 10월쯤 되기 때문에 1년 동안 또한 하나님께서 지켜주신 은혜에 감사하고 또한 여러 가지 풍성한 수확물을 주심에 감사하는 또 추수감사의 의미도 있었어요. 그래서 지금 우리가 추수감사절을 지키고 있는데요. 그것의 기원을 굳이 찾아보자고 하면 바로 이 장막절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여기에서부터 추수감사절이 나왔다고 볼 수 있고요. 뭐 이제 미국 사람들이 추수감사절 지낸 것이 한국으로 왔다라고도 생각할 수 있겠지만 성경의 기원을 보면 이 장막절도 어느 정도 근거가 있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어느 정도 생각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스라엘 3대 절기, 유월절, 맥추절, 장막절에 대해서 함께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 장신 괴테였습니다.